하겠습니다. 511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난주간 수난절을 당하여 이 새벽에도 깨어 우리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가는 것처럼 우리도 이 시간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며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함께 하시고 성령님 인도하시고 능력과 권능으로 역사해 주셔서 주께서 세상을 이기신 것 같이 우리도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하고 굳센 믿음을 갖고 거친 세상에서 실패할지라도 주께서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승리하는 역사가 넘치도록 성령님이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주는 이 시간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능력과 권능으로 역사하셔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은 이 시간 함께 하시고 성령님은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503장 찬양하고 말씀 마쳐봅니다. 503장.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슬픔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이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이면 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시원하게 하시고 내 주 어떤 영혼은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우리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6장 전장을 함께 교독해 나갑니다. 마태복음 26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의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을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아문에 모여
예수를 궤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호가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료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하여 가로되 무슨 의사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많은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에 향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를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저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가로되 유월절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예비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가라사대 성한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웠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신대.
제자들이 예수의 시키는 대로 하여 유월절을 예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저희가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저희가 심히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내니이까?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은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가로되 랍비여 내니이까? 대답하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저희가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저희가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아니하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 동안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저희가 자니 이는 저희 눈이 피곤함이로라.
또 저희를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웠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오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실 때 열둘 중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가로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하였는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저희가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 하나가 손을 펴 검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검을 도로 집에 꽂으라. 검을 가지는 자는 다 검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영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리요 하시더라.
그때 예수께서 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예수를 잡은 자들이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베드로가 일찍이 예수를 쫓아 대제사장의 집 뜰에까지 가서 그 결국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속들과 함께 앉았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으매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가로되 이 사람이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뇨 하되
예수께서 잠잠하시거늘 대제사장이 가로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라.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가로되 저가 참람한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이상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참람한 말을 들었도다.
생각이 어떠하뇨? 대답하여 가로되 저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혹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가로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베드로가 바깥 뜰에 앉았더니 한 비자가 나와 가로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가로되 나는 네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비자가 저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가로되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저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울더라.
다 같이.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하심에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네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은 이 전장이 다 우리 주님의 마지막 날 사건이었죠. 한 가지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되겠다. 모든 사람들이 이 예수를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가장 유명하게 믿는 자들이었고 율법 선생들이었고 수많은 제자들을 거느린 율법사들이었고 선지자들이었습니다. 당시에 내노라고 하는 그런 그 유명한 선생들, 유대 랍비라는 얘기입니다. 그들이 선동하여 앞장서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지요. 어쩌면은 이 말씀을 우리가 쭉 함께 읽으면서 오늘 시대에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앞으로 다가오는 세태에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압박과 핍박이 다가올 때 과연 끝까지 순교할 믿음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면서 생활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분득 들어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누구나 다 자신에게 두려움이 올까봐 염려와 근심과 걱정스러운 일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차라리 한 번 딱 하고 죽으면 관계없는데 병에 걸려가지고 수개월 수년 고생하면 어쩌나, 이런 여러 변명들을 많이 합니다. 우린 여러분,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성도, 믿음을 지키는 성도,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새벽 되고 기도하는 수난절 되고 부활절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더 긴 내용이 필요가 없습니다. 다 본문에 나와 있으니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